오늘은 뽁뽁이를 이용해서 포도나무를 만들 거예요. 자, 안녕!
안녕. 하이.
부르다예요.
오늘은 포도나무를 만들어 볼 거예요.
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아멘. 오늘은 뽁뽁이를 이용해서 포도나무를 만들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접시에 물감을 해볼 거예요.
접시에 포도니까 보라색하고
네. 보라색하고
초록색, 연두색 이렇게 쓰겠습니다.
초록색, 연두색.
초록이라고 써있어요.
네네.
자,
이렇게. 짠. 오, 포도 모양이다.
포도같이 됐지? 응.
진짜 포도 모양인데?
마켓컬리를 주문했더니 이런 포장지가 같이 왔어요. 그래서 이걸로 나무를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완성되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꼭 눌러주세요. 안녕.